자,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파이 양변을 이로 나누라고. 이분의 루트 삼이라고. 그럼 얘를 t로 놓고 t로 놓고 코사인 t 코사인 t가 이분의 루트 삼인 거고 t축이 되는 거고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분의 삼 파이면은 이게 루트 삼이 일 점 칠 얼마니까 이분의 일 점 칠 얼마니까 뭐 대충 이쯤 고. 그래서 요때 이 t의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. t축이니까. 코사인이 이분의 루트 삼이면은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여기가 여기가 이 파이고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면은 구십 도잖아. 이게 구십 도. 영 도하고 구십 도 사이니까 일 사분면에 그리면 된다고. 코사인인데 이분의 루트 삼 직각이잖아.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이 각을 이 각을 코사인 t가 이분의 루트 삼이면은 몇 도? 육십 도. 여기는 몇 도? 삼십 도. 삼십 도니까 t가 육분의 파이 이렇게 나온다고. 그럼 또 또 또 또 또 또 그럼 여기는 이게 육분의 육분의 십이 파이가 이 파이잖아. 그럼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가 육분의 파이면은 요 길이도 육분의 파이니까 여기서 육분의 파이를 빼주면 육분의 십일 파이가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t는 육분의 파이, 육분의 십일 파이 이런 게 막 열로 나온다고. 이쪽도 있다고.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. 이쪽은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막 무수히 많다고. 그런데 범위가 있잖아. X의 범위가 영에서부터 파이까지래. 그럼 이엑스의 범위는 두 배니까 영보다 커 나왔고 이 파이보단 작아야지. 근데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파이잖아. 그럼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파이니까 삼분의 파이보다는 커 나왔고 뭐보다는 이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보다는 작은 거잖아. 그럼 얘를 찾아야지. 응? 근데 이 육분의 파이는 육분의 파이는 삼분의 파이보다 작으니까 이거를 답으로 생각하면 안 돼. 응, 이걸 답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육분의 십일 파이쯤 여기 조금 남겨봐. 바로 여기에 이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를 더한 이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, 즉 육분의 십삼 파이도 답이 되는데, 아, 또 뭐를 내나. 내일 모르면 내일 다시 한번 물어봐 보세요. 물어봐 보세요. 물어봐 보세요가 맞는 표현인가? 내일 물어보세요. 이렇게 표현을. 아, 국어 졸라. 음, 어쨌든 육분의 십일 파이하고 육분의 십삼 파이가 이 범위에 들어가잖아. 삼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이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보다 작잖아. 그래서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파이가 육분의 십일 파이 그리고 육분의 십삼 파이가 나오는 x값을 구한 게 답인 것입니다. 그래서 x를 구하면 돼. 이 x값 구하는 게 이건 할 수 있겠지.